드디어 상경했다. 오늘은 외로움 스테이지 원. 연트럴파크에 도전한다. 나는 스물네 살. 취업 준비를 시작하기 위해 일주일 전 군산에서 서울로 상경한 곧 취준생이다. 맥주 딱 까고. 역시 맥주에는 빨대지. 근데 사람이 되게 많네. 우선 자소서는 나중에 하고. 음, 서울 편의점 맥주는 왜 더 맛있는 것 같지? 오, 지금은 러브시그널 마지막 회 봐야지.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서울 연트럴파크. 어, 시엔이다. 야, 대박. 나 홍대 와 있거든? 무슨 소리야. 당연히 남자친구랑 같이 왔지. 크, 러브시그널 장난 아니다. 휴, 나는 언제쯤... 응, 방금 전까지 저 커플은 없었는데. 행복해 보이네. 괜찮아. 나 혼자 짠! 맞아, 난 괜찮아. 혼자 와도 참 좋다. 그래마, 너가 있어서 고마워.
사람들이 좋다.
오늘은 복학 후 첫 개강 중이야. 드디어 기대하던 학교 생활에 술이라니. 외로움 스테이지 투.
야, 라면 먹었냐?
어? 아직 사람들이 날 잘 모르네. 분위기 한번 띄워봐야겠다.
저 제가 개그 하나 해도 될까요? 고미사과를 어떻게 먹게요? 고미사과를 베어 먹어요.
엄마, 엄마.
어? 이거 서울반 후임이라서 반응 좋았던 건데.
야, 이번에 엠티 나가지? 엠티 나가지, 엠티 나가지.
나, 나도 가요.
야, 진짜, 야.
안 되겠어.
진짜 고기 엄청 많이 살 거니까.
이젠 정말 필살기를 써야겠어.
밤새야지.
저 이번에 고기는 삼겹살 말고 스무살 어때요?
야, 이건 진짜. 아, 엄마 그만 해.
안 그러면 보다.
저 이제 가볼게요.
아, 근데 오빠 마셔, 마셔, 술 마셔.
저, 저, 저 가볼게요.
아무도 안 봐주는구나. 나 어서 적응해야 할 텐데. 나 원래 진짜 재밌는데. 하, 그래도 가방이라도 가벼워서 다행이네. 집 가서 이걸로 영화나 봐야겠다. 그래마, 너가 있어서 고마워.